저는 심지현이고요. 서울여자대학교 콘텐츠 디자인학과 고요. 기타 치는 거랑 네, 필름카메라 찍는 걸 좋아해요.
아, 기타 치세요?
질리지 않게 사는 사람이 되고 싶은 사람? 인생에 있어서 지금 시기가 되게 어, 뭔가 변곡점 같은 느낌이거든요. 지금의 그 이 요동치는 이런 걸 딱 잘 정리할 수 있는 책이었으면 좋겠어요.
아.
손재주는 없는데 제가 막 뭔가를 만들어서 사람들이 막 재밌어하고 뭐 좋아하고 이런 게 되게 희열을 느끼더라고요.
음. 음.
되지도 않았는데 걱정이 너무 많아서 시작도 못하고 제가 처음으로 막 <gasps> 눈물까지 흘려본 <laughs> 사람이 있었는데 역사 선생님이셨어요.
음.
근데 제가 원래는 지금 과가 아니고 사학과였거든요. 역사 더 좋아하게 된 것도 그 선생님 덕이었던 것 같고, 친구랑 같이 떡볶이를 먹으려고 저기 아딸이 있어서 막 먹고 있었어요.
아.
들어오신 거예요. 뭐 사시려고. 그래서 계산하려고 보니까 계산을 하신 거예요.
아.
아, 안녕하세요 선생님, 뭐 감사합니다 뭐 하니까 어 뭐 그래 공부 열심히 해 하면서 가셨는데 그때 이제 한번 심쿵을 한 거죠. 뭔가 이제 여자친구가 계셨더라고요. 알고 보니까.
아.
그래서 막 울고 혼자서 <laughs> 아, 막 올라가서 울고 반수를 하겠다고 일 학 챕터만 가고 과 활동을 아예 안 했죠.
아.
마음은 괜히 붕 떠있는 공부는 해야 되긴 하고 막 이런 게 같이 맞물려서 잘 안 돼.
음. 해야 되고.
가만히 있으면 내가 뭔가 웅덩이에 고여있는 느낌이 들어서 뭔가를 계속 하려고 막 찾아다니거든요. 아, 나는 뭘 만들어서 기획하고 그런 걸 뭔가 내 보여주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걸 알았어요. 처음이니까.
엄청 어색.
네, 그리고 막 목소리를 들었는데 별로 막 목소리가 뚱 하는 느낌이어서 경험이겠지.
아.
그래서 에이 모르겠다 하고 그냥 기대 별로 안 하고 나갔는데 오 귀엽군 이렇게 하고 <laughs> 이제 그 친구도 뭐 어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볼래? 그래서 크리스마스 이브 날 이제 만나서 그때 어바웃 타임이 개방, 개봉했을 때라서 <laughs> 또 아 그럼 우리 내일도 만날래?
와.
그래서 다이어리를 주면서 뭐 이 다이어리에 뭐 우리의 뭐 앞으로 뭐 이, 뭐 이야기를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되게 부끄러워하면서 이렇게 만났죠.
어.
좀 삼 년 칠, 팔 개월 이 정도 만났던 것 같아요. 가장 가까웠던 사이였는데 헤어진 거니까 그때는 힘들었어요. 질리지 않게 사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요. 굳어있지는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렇게까지 뭔가 무기력 해본 적이 없었어서 딸에게 주는 레시피라는 책인데요. 씻고 나서 캔들 워머 켜고 <laughs> 그냥 좋아하는 노래 틀어놓고 누워있으면서 삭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김광석 노래 이런 것도 통기타로 치는 막 구두쇠 생기면 <laughs> 다시 없어졌어요.
유전자. 아, 내가 좀 쉬었구나.
근데 그리고 필름 카메라는 제가 작년에 유럽 여행을 갔었는데 퇴사하고 나서 그때 어, 그 플리마켓에서 <laughs> 구매를 했, 구매를 해서 그때부터 그냥 찍게 됐어요. 저는 약간 노래 듣는 거, 음악 듣는 거.
음.
가사를 되게 많이 곱씹거든요. 후회할 때 시간은 거꾸로 가는 거야. 이게 김창완 밴드의 시간이라는 노래의 가사인데 그 가사가 요즘에 많이 떠올라요. 그러니까 제가 좀 약간 어릴 예전부터 이런 걸 다 사실 모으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렇잖아요.
음, 아, 그쵸.
과거를 계속 붙잡고 있는 음, 미련이겠죠?
음.
뭔가, 그러니까 뭔가 아쉬운 거잖아요. 뒤를 돌아본다는 건. 아빠를 생각하면 뭐 예를 들어서 아빠가 이제 중학교 일 학년 때 돌아가셨었어요.
아,
예전에는 그냥 부모님은 부모님이었잖아요. 성인이 되고 나서는 부모님도 나랑 똑같은 사람이다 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서 옛날엔 그냥, 그냥 그 겉면, 겉만 보였다면 이제는 성든 거? 혹은 뭔가 생각? 그런 거를 좀 유추해볼 수 있잖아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아빠한테 더 잘 해줄 걸, 뭐 그런 거?
음.
<laughs> 그런, 그, <laughs> 그런 거? 살아가는 사람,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 그냥 의미를 계속 찾으면서 살아가는 사람이 되고 싶은 거?
어.